네, 지금 시각은 7시 24분입니다. KBS 춘천방송총국은 개국 77주년을 맞아 강원도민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지역의 현안과 대선 지선에 대한 선호도, 지지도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오늘 정가직설에서 이 결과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심재범 변호사, 나철성 강원평화경제연구소 소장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이 여론조사 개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 여론조사는 KBS 춘천방송총국 등이 한국리서치 의뢰해서 이달 14일부터 사흘 동안 실시했습니다. 먼저 2021년 강원도 지역 현안 여론조사의 경우에는 강원도 내 만 18세 이상 남녀 800명을 대상으로 휴대전화 면접 방식으로 조사했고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5%포인트입니다. 그리고 2021 춘천시, 원주시, 강릉시 지역 현안 여론조사는 각 지역별로 표본 크기는 500명씩이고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이 대선 결과 두 분께서 먼저 자료를 심층적으로 검토를 해주셨는데 일주일 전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변화무쌍한 상황은 반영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강원도민들의 기본적인 정서, 여론은 확인됐다 이렇게도 보여지는데 두 분께서는 어떻게 분석하고 계십니까?
예, 이번 여론조사는 연말 연초를 맞아가지고 강원도의 민심의 흐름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커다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특히 대통령 선거와 관련된 강원도 민심들을 이번에 들여다보는 매우 의미가 있었는데요.
네, 네.
이번 선거 결과를 지난 대선과 연동지어서 해석을 하게 되면 매우 흥미로운 결과를 좀 얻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이번 결과를 보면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보다 한 6.2% 앞선 걸로 나타났었는데요.
네. 네.
지난 그 대선에서 18대 대선에서 박근혜 후보가 당시 문재인 후보보다 한 14% 앞서서 나왔거든요.
네.
그리고 19대 대선에서는 문재인 후보가 홍준표 후보보다 한 4%가량 앞서서 나타났는데요.
그렇습니까? 네, 네.
이번에는 다시 그게 역전, 뒤집어져 가지고 윤석열 후보가 현재 한 6% 정도 앞선 걸로 나왔는데요.
네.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하여 봐야 될 것들은 이 원주를 제외하고 춘천하고 이 강릉에서의 지지 흐름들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는데, 강릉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후보가 또 국회의원들도 많이 등에 업고 지지를 업어서 그런지 강한 지지세를 나타났고, 특히 춘천 같은 경우에는 예상과는 좀 다르게 이재명 후보가 한 7%가량 윤석열 후보를 앞서는 걸로 이렇게 나와서 향후에 있어서의 상당한 변동이 예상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인데요.
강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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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응답자가 무려 20%나 나왔기 때문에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본인과 처가를 비롯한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지, 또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대장동 사건이나 이 부동산을 비롯한 민심의 흐름을 어떻게 통제할지에 따라서 강원도 민심은 여전히 상당한 변화가 예상된다.
네. 네. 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무응답자 20%에 주목해야 하고 이 대선 지형을 보면 영동과 영서가 차이가 좀 크다.
예.
온도 차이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 변호사님.
예, 그 여론조사에서 통상적으로 의미 있는 지표는 뭐 국정 지지율하고 그 후보자 개인의 지지율 그리고 부동층의 비율 성향입니다.
네.
근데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서 그 국정 지지율이라든가 후보자 개인의 어떤 지지율에 있어서는 윤석열 후보가 상당히 좀 우위에 쓴 걸로는 나타났습니다.
네.
근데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비춰지더라도 실제 내용에 있어서는 과히 그렇게 좋지 않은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국정 지지도 그 국정 지지 부정적인 평가 비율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 선거의 어떤 선거 구도에 있어서도 정권 재창출이냐 아니면 정권 심판론이냐 했을 때 정권 심판론에 대한 어떤 그 추세가 점점 또 하락 추세라는 것입니다.
네. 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윤석열 후보가 그 기존에 내세웠던 어떤 반문연대라든가 아니면 공정과 상식이라는 정의라는 그런 식의 어떤 슬로건들이 점점 약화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 20%에 이르는 부동층 비율 보다 중요한 부분들은 20대 18세부터 29세, 30세부터 39세까지 어떤 20, 30대 어떤 부동층 비율이 상당히 매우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네. 네.
따라서 이 20, 30대 부동층을 누가 잡는가, 바람을 일으키는가가 이 선거의 당락을 결정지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20대와 30대에 있어서의 어떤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율이 좀 이탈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4.7 재보선 선거에서 서울시장 선거에서 보여줬던 20, 30대의 어떤 지지율 흐름이 지금 꺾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평균 지지율에 비해 가지고 절반도 안 되는 수치의 지지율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따라서 윤석열 후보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신경을 써야 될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네.
결국에는 이번 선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은 결국 20, 30대 부동층을 누가 바람을 일으켜서 장악을 하겠는가라는 부분과 누가 덜 호감이 덜 가는, 비호감이 덜 가는 후보가 누구인가.
네. 네. 네.
그러니까 기존에는 진영 대 진영 해가지고 강대강으로 붙을 줄 알았는데 어떤 진영 대결보다는 인물론 승부가 되어버리는 국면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누가 덜 나쁜 후보인가, 덜 나쁜 후보를 선택하는 그런 선거 국면이 돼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네. 네. 현재의 지표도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 경향과 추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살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었고요. 그러면 두 번째로 강원도지사 선거입니다. 출마 의사를 밝히지 않은 민주당의 이광재 의원이 높은 후보 적합도 결과가 이번에 확인이 됐고 강원도 이슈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광재 의원 같은 경우 권성동 의원이라든가 김진태 전 의원에 비해서 2배 이상의 어떤 지지율을 보여줬습니다.
네.
상당히 이례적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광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전면에 등장도 안 하고 있고 지금 중앙 정치 이슈에서 다소 한 발 물러서 있는 형국입니다.
네.
반면에 권성동 의원은 윤석열 후보의 어떤 핵심 측근으로 지금 부각이 되면서 중앙 정치에서 계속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김진태 전 의원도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광재 의원이 지금 이 정도의 지지율이 나왔다는 부분 상당히 의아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 문제는 이광재 의원이나 권성동 의원이나 내년 도지사 선거를 뭐 출마할 생각은 전혀 없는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의미가 있는 부분은 김진태 전 의원이 그래도 권성동 전 의원과 마찬가지 어떤 지지율을 보였다라는 부분은 여전히 당권을 당에서 어떤 영향력이 있다라는 부분, 그 부분이 좀 확인이 됐고요.
네. 네.
그리고 내년 이 선거, 강원도지사 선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 출마, 예전 같으면 지금쯤에 출마의 변을 밝히고 나서야 됩니다. 근데 내년 5월 10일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출범을 하고 그다음에 3주 정도 있다가 선거가 이루어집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세계적으로.
이건 무조건 그 대선 결과에 따라서 강원도지사 선거 결과가 연동이 될 수밖에 없는 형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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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라서 내년 대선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도 내가 그 강원도 도지사에 출마를 하겠다 밝힐 수가 없는 출마 자체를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려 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대선에 큰 영향을 받을 것이라는 예상이셨고요. 네.
예, 많은 말씀과 좋은 말씀하셨기 때문에 짧게 도지사 선거의 예측과 전망을 해보자고 한다면 이번 여론조사를 통해서 나타난 것들은 부동의 이광재 국회의원이 20.2%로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해서 봐야 될 것들은 뭐냐면 2위와 3위가 전부 다 그 국민의힘 후보다라고 하는 것들인데 두 후보 다 지지율을 보면 10%의 안팎의 지지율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선거라고 하는 것들은 통상적으로 여야 1대1 구도로 간다고 한다면 현재와 같은 구도가 나타나기보다도 막상 6월달 선거가 되면 도지사 선거 역시도 압도적 다수를 나타내는 이광재 후보가 앞에 가기보다는 양자의 경합을 나타내는 그런 경쟁이 매우 심각하게 나타날 것이다라고 하는 예측이 좀 가능한 부분들이고, 현재 강원도 여론조사에서 이번에 특징 중에 하나가 소속 정당을 보고 투표를 하겠다라고 하는 도민이 6.5%밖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네.
매우 적은 수치인데요. 그럼 뭘 보고 하냐? 공약과 인물을 보고 하겠다는 게 무려 70%나 나와 있기 때문에 향후에 있어서의 강원도지사 선거에서는 역시나 인물과 강원도의 미래 비전을 누가 좀 더 정확하게 대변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한 용호상박의 대결 역시 도지사에서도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측을 해봅니다.
네. 네. 도지사 선거 야권의 후보 단일화 또는 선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가 또 이 관심을 끌겠고요.
그러면 지역별로 춘천, 원주, 강릉 시장의 여론조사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이것 또한 영서와 영동의 상황이 좀 다릅니다. 네, 어떻게 분석하셨습니까?
그 영동 강릉을 말씀을 드리면 강릉 같은 경우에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적합한 후보가 없다라든가 모름, 무응답층이 44%에 이릅니다.
네.
거기에 더욱이 19세부터 18세부터 29세까지의 어떤 그 유권자들 중에서는 62%가량이 전혀 지금 부동층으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런 걸 전제로 봤을 때 지금 현재는 보수 진영 후보군들이 압도적으로 그 진보 민주당 측을 앞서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향후 선거에서는 보수 진영에서 누가 그 공천을 받아서 출마를 하게 될지 이게 당락을 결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 현재 나온 수치로 봤을 때는 김한근 현 시장이 19.8%로 상당히 앞서고 있는 형국입니다.
네.
무엇보다도 주목할 부분은 수치상으로는 현 시장으로서의 어떤 만족스럽지 못한 수치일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부분은 60대 이상의 어떤 국민의힘의 주 지지층의 어떤 세력에 있어가지고는 지금 29.8% 가장 높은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따라서 특별한 변고가 없으면 다음 재선에 성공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공천과 경선입니다. 과연 누가 경선을 통과하고 공천을 실질적으로 받을지 그 키는 지역구 국회의원의 권성동 의원이 쥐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그 권성동 의원 눈 밖에 날까 아니면 눈에 들을까 이런 거에 더 심혈을 기울일까 봐 그 부분이 좀 우려스러운 부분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따라서 좀 중앙정치에서 벗어나서 지방정치의 어떤 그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각 후보들이 그런 면모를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영서 지역을 좀 주목해서 봐주신다면.
예, 원주 같은 경우는 강릉하고는 그 상반되게 구자열 민주당 후보의 독주가 좀 예상되기 때문에 원주 역시도 막상 경선에 들어가서 1대1 구도가 된다고 한다면 상당한 예상과는 다른 판들이 좀 형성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이전까지는 이러한 흐름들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가장 흥미가 높았던 게 춘천인데요. 춘천 같은 경우는 1위부터 4위까지가 불과 3% 차이 딱 붙어있다라고 하는 그런 그 해석이 가능한데요.
네.
특히 전직 그 시장들에 있어서의 야당 후보들이 1위와 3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반해서 현재 2위와 4위는 현재 여당 후보인데요.
네.
이들의 차이가 극히 적은 관계로 해가지고 향후에 있어서의 경선도 치열할 것이고 본선은 더 치열할 걸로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도내 부동층이 많은 만큼 공약과 인물 더 꼼꼼히 남은 기간 따져봐야겠습니다. 오늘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